오늘은 내년 육 일삼 지방선거 경주시장 출마 예상자를 알아보겠습니다. 현 시장이 아직 공식 출마를 선언하지 않은 가운데 더불어민주당과 바른정당 등 각 정당과 무소속 등으로 여섯 명 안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최양식 시장은 최근 임기 칠 년을 되돌아보는 기자간담회에서 내년 선거 출마를 공식화하진 않았지만 삼선 도전에 무게가 실린다는 여론입니다. 재선을 통한 행정의 안정감이 장점으로 꼽히는 반면 시민사회와의 소통 능력은 약하다는 평가인데 탈원전 등 새 정부의 정책을 경주시 발전으로 어떻게 풀어내느냐가 남은 임기 동안의 과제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더불어민주당 경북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아 역대 최고인 이십이 점 팔구 퍼센트의 득표율을 이끈 임백은 동국대 교수는 여세를 몰아 일찌감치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 개혁적인 경제 전문가이자 시민단체 활동 경험이 풍부한 정치 신인이라는 점이 부각되지만 행정 경험 부족과 자유한국당 쏠림 현상이 심한 지역주의가 걸림돌입니다. 박병훈 전 경북도의원은 바른정당으로 옮겨 경주시장에 두 번째 도전합니다. 지난번 시장 선거에서 이십사 점 사 퍼센트의 득표율로 인지도를 높였고 경주 토박이로 친화력이 뛰어나지만 바른정당의 지지도가 워낙 낮고 자유한국당과의 정책적 차별성이 약하다는 여론입니다. 주낙영 전 경북부지사는 경북지방행정연수원장 자리를 그만두고 자유한국당 행정안전위 수석 전문위원으로 활동하며 사실상 출마를 결정했습니다. 지방과 중앙을 오가며 쌓은 폭넓은 행정 경험이 최대 강점이지만 외연 확대를 위해선 소통 능력과 개혁성을 보강해야 한다는 평가입니다. 이 밖에 지난 총선에서 바람을 일으킨 권영국 변호사와 이동우 경주엑스포 사무총장 등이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권력에 대한 시민들의 감시와 참여로부터 시작됩니다. 누가 진정으로 경주 시민을 위하는지, 또 가치를 정책으로 실현시킬 능력이 있는지 지금부터라도 꼼꼼히 지켜볼 일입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